안녕하세요. 쪼꼬다육입니다. 오늘은 크리스마스 이 탄으로 준비했습니다. 지난번 소개드렸던 무조건 만원짜리 행사했던 아이들이 여기 조금 포함되어 있고 또 새로운 아이들이 이십여 종이 추가가 됐습니다. 품종 훨씬 더 많아졌습니다. 지금 총 서른 가지 정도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이 중에서 마음에 드시는 품종을 골라서 무조건 만원 드립니다. 지금 보시면 앞쪽에 있는 작은 아이들도 단가가 좀 있는 아이들이거든요. 카라카라 같은 경우도 저희가 삼만 원 판매하던 아이고, 골든 시그널 이 아이도 삼만 원 판매하던 아이입니다. 그리고 핑크 호롱도 있어요. 핑크 호롱도 삼만 원 이하로 판매한 적 없었던 아이인데 여기에 포함을 시켰고요. 연두도 있습니다. 그리고 화이트 머큐리도 삼만 원 판매하던 아이죠. 이 아이도 여기에 포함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있는 터보 같은 경우 이 아이는 삼만 원짜리인데 지금 앞쪽에 앞쪽 이파리에 지금 화상 자국이 약간 남아 있어요. 여름에 고생을 좀 했습니다. 화상을 살짝 입어가지고 상처가 좀 있어요. 그래서 이 아이도 여기다 포함을 시켰습니다. 삼만 원 판매하던 아이들을 만 원씩 드리는 거니까요. 마음껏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금종자가 있는, 금기가 있는 에스피도 있습니다. 보시면은 금기 보이시나요? 잎장에 금기가 살짝 있습니다. 이런 아이도 있고요. 클레오 같은 경우도 있고, 그리고 에스피지만 멋지게 생긴 이런 예쁜 아이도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카오스도 있고요. 묵은둥이 이런 아이들도 있습니다. 홀리데이나 로라클론 이런 아이들도 있습니다. 지난번에 소개드렸던 무조건 만원짜리 그 영상보다 지금 품종은 훨씬 더 많아졌고요. 새로운 품종이 스무 가지가 추가가 됐습니다. 총 삼십 가지로 오늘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들 모두 무조건 만원 드립니다. 저희가 삼만 원 정도 판매하던 아이들이 대부분이에요. 요 삼십 종 중에서 저희가 만원 판매하던 아이들이 한 열 가지 되고요. 나머지는 모두 삼만 원에 판매하던 아이들입니다. 천천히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품종 골라서 저한테 문자로 주시면 됩니다. 다섯 가지 이상만 골라주시면은 무조건 만 원 드립니다. 그러면 앞쪽에 작은 아이들부터 소개를 드려보겠습니다. 맨 앞에 있는 화이트 머큐리, 제가 어제도 이 아이를 좀 큰 사이즈긴 했지만 오만 원 소개를 했었죠. 이 아이가 화이트 머큐리입니다. 겨자색으로, 맑은 겨자색으로 물드는 화이트 머큐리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여기에 머큐리가 있어요. 이게 오리지널 머큐리고 이 아이는 화이트 머큐리입니다. 지금 사이즈는 큰 귤 사이즈 될 것 같습니다. 화이트 머큐리 저희가 삼만 원 판매하던 아이입니다. 이 아이가 여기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 아이도 만 원에 드립니다.
그리고 빅토리아 들어있습니다. 빅토리아 진하게 자주색으로 물드는 멋지게 크는 품종이죠. 이 아이는 아주 큰 귤 사이즈, 한라봉 사이즈는 되겠네요. 빅토리아입니다. 그리고 옆에 보시는 아이는 연두입니다. 노란색으로 물들고 라인이 빨갛게 나옵니다. 봉황이 되는 아이죠. 봉황이 되고 젤리가 되는 품종입니다. 연두입니다. 이 아이도 준비되어 있고요. 이 아이는 핑크 호롱입니다. 저희가 삼만 원 판매하는 사이즈는 약간 더 크고요. 이 아이는 살짝 작아요. 핑크 호롱, 이 아이도 만 원에 드리니까요. 마음껏 골라보세요. 그리고 투모로우 있습니다. 투모로우는 지난번에도 소개드렸던 아이죠. 맑은 노랑으로 물들고 진하게 핑크색으로 손톱이 나오는 맑은 창입니다. 투모로우입니다. 사이즈는 좋습니다. 큰 사과 사이즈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골든 시그널 철화입니다. 이 아이 생얼로 키우셔도 엄청 멋지거든요. 젤리가 되기도 하고 맑게 물드는 아이입니다. 맑은 노랑으로 물들고 손톱이 빨간색으로 진하게 생기고요. 라인도 생깁니다. 대형종으로 큰 품종입니다. 젤리가 되기도 하죠. 골든 시그널입니다. 이 아이는 지금 철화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작은 사과 사이즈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아이는 카라카라입니다. 카라카라 빨간색으로 완전 빨갛게 물드는 품종이죠. 이 아이는 철화입니다. 이 아이도 저희가 삼만 원 판매하던 사이즈입니다. 카라카라 철화입니다. 쌩얼도 붙어 있고요. 한쪽에는 철화입니다. 골든 시그널 그리고 카라카라 둘 다 저희가 삼만 원씩 판매하던 아이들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아스트로입니다. 아스트로 자주 소개드려서 다 아실 거예요. 환엽으로 크고 젤리가 되는 맑은 색으로, 전체적으로 맑은 색으로 물들고 라인은 빨간색으로 나옵니다. 봉황이 되기도 하는 멋진, 멋진 품종이죠. 아스트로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블링블링입니다. 블링블링은 키우시다 보면은 삼방금처럼 금기가 나오는 아이예요. 저희가 사과 사이즈로 삼만 원 판매 중이죠. 이 아이는 귤 사이즈의 블링블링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비치옥입니다. 잎장 엄청 커지는 대형종으로 크는 품종입니다. 이 아이도 금기가 있는 아이라서 금이 나오면은 이 사이즈가 오만 원 정도 판매가 되거든요. 이 아이는 비치옥, 금기는 아직 보이지 않지만 금이 될 수도 있는 그런 품종입니다. 대형종으로 키워놓으시면은 엄청 멋지죠. 비치옥입니다. 그리고 뒤쪽에 보시는 아이가 물광마리아입니다. 물광마리아. 환엽으로 크는 품종이고요. 잎장이 약간 길면서도 환엽으로 큽니다. 그리고 빨간색으로 물드는 품종입니다. 이 아이는 보시면은 잎장 표면을 보시면은 광이 나요. 그래서 물광마리아랍니다. 물광마리아입니다. 사이즈는 큰 귤 사이즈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는 이 아이가 청이라는 아이인데요. 청이, 이 아이는 저희가 재배한 게 아니라 농장에서 데려왔어요. 신상입니다. 보시면은 머큐리하고 콜리하고 섞인 듯한 그런 느낌으로 크고 있습니다. 신상입니다. 청이, 이 아이 지금 사이즈 아주 큰 사과 사이즈 될 것 같아요. 묵은둥이고 색깔 예쁘게 나와 있습니다. 청이, 이 아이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보시는 아이가 사라죠. 사라. 금품종으로 대형종으로 크는 품종 사라입니다. 진하게 주황색으로 물듭니다. 주황하고 핑크가 섞인 듯한 그런 색감으로 물이 들죠. 잎장 하나 엄청 커지는 대형종입니다. 사라, 이 아이는 백 사이즈 될 것 같아요. 사라도 준비되어 있고요. 아까 잠깐 보여드렸던 머큐리, 오리지널 머큐리입니다. 이 아이 사이즈 엄청 좋네요. 배 사이즈입니다. 배 사이즈인데 성수도 높습니다. 완전 묵은둥이 머큐리입니다. 배 사이즈예요. 그리고 레드 타이거, 이 아이도 이두로 들어있네요. 이두입니다. 새빨갛게 물들어있는 묵은둥이 레드 타이거입니다. 작은, 아, 큰 사과 사이즈, 큰 사과가 두 개가 붙어 있습니다. 사이즈 좋습니다. 이런 군생을 싫어하시는 분도 계시죠. 창은 외두가 예쁘긴 해요. 군생이 싫으시면은 이 아이들 커팅해서 두 개로 만드시면 됩니다. 커팅은 지금 하지 마시고 봄에 하시면 됩니다. 레드 타이거입니다. 색깔 예쁘게 남아있는 사이즈 좋은 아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금종자입니다. 금기가, 잎장에 금기 보이시죠? 금기가 살살 들어있습니다. 금종자 에스피입니다. 이름은 없어요. 이름은 없고 에스피로 소개를 드립니다. 사이즈 좋고 이 아이도 묵은둥이입니다. 지금 사이즈는 배보다 살짝 더 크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금종자 에스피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코랄로즈입니다. 코랄로즈도 지난번에 나왔던 아이긴 하죠. 환엽으로 크는 품종이고요. 라인 진하게 붉은색으로 나오고 전체적인 색감이 주황색으로 물드는 코랄로즈입니다. 완전 묵은둥이죠. 이 아이도 사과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가 터보입니다. 터보. 터보는 이 아이가 딱 삼만 원짜리인데요. 지금 화상 자국이 약간 있기 때문에 이 아이를 여기다 포함을 시켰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라색으로 물드는 품종이고 라인 진하게 나오는 대형종으로 크는 품종입니다. 잎장 두께도 엄청 두꺼워지죠. 터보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화랑철화입니다. 지난번에는 쌩얼이 붙어있는 아이들로 준비를 했었는데 오늘은 철화가 잘 엮여있는 이 아이로 준비했습니다. 화랑입니다. 이 아이도 전체적인 색감은 황금색으로 물드는데요. 손톱 색깔이랑 라인이 핑크색으로 진하게 나옵니다. 화랑입니다. 사이즈는 큰 사과 사이즈 될 것 같습니다. 이 아이는 철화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클레오입니다. 클레오.
약간 핑크빛이 도는 아이예요. 핑크빛이고, 어, 잎장이 약간 길면서도 아담하게 단단하게 생긴 아이입니다. 클레오입니다. 이 아이도 묵어지면은 색깔이 훨씬 더 맑아지죠. 클레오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에스피이긴 하지만 멋진 폼을 갖고 있는 아이입니다. 저희가 종자로 번식하려고 준비했던 아이들인데 번식을 못했어요. 그래서 몇 개 남아있는 아이를 여기다 포함을 시켰습니다. 에스피이기 때문에 얼굴 모양은 약간씩 다를 수 있지만 이런 느낌이에요. 남아있는 아이들 모두 이런 느낌이기 때문에 비슷한 이미지로 갈 겁니다. 에스피, 폼 좋은 에스피입니다. 사이즈는 백 사이즈고요. 핑크색으로 손톱이 얌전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두견화입니다. 두견화, 진하게 핑크색으로 물드는 품종입니다. 지금 완전 묵은둥이긴 한데 색깔은 약간 빠져있는 상태입니다. 묵은둥이 두견화 백 사이즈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샹기니아입니다. 샹기니아. 이 아이는 삼 두 군생입니다. 얼굴 하나가 큰 아이가 갈 수도 있고 이 두짜리로 갈 수도 있습니다. 샹기니아 묵은둥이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유리젤인데요. 지난번엔 얼큰이 유리젤이 있었죠. 얼큰이 유리젤을 밭에서 뽑아서 준비를 했었는데 주문하셨던 분들 모두 다 화분에 심어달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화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로 준비했습니다. 이 아이는 살짝 잎 끝에 핑크색으로 물들어 있죠. 묵은둥이 유리젤입니다. 이 두짜리입니다. 외두짜리로 얼굴 큰 아이를 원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외두로 보내드릴 거고요. 우선은 제가 이 두로 준비했습니다. 유리젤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백조인데요. 백조도 군생으로 준비했습니다. 지난번에는 얼큰이 외두였죠. 이 아이는 얼굴이 세 개입니다. 사과 사이즈가 두 개 있고요. 귤 사이즈 하나 붙어있는 백조 군생입니다. 마음에 드시는 품종을 고르셔서 무조건 만 원 드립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비발디 철화입니다. 이 아이가 지금 현재는 녹색이지만 색깔이 물들면 엄청 화려합니다. 비발디 땡얼 더 붙어있고 철화도 엮여 있는 수형 좋은 비발디 철화입니다. 이렇게 철화 같은 경우는 수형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비발디 철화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파라오입니다. 파라오 배 사이즈고요. 황금색으로 물들고 이렇게 피멍이 드는 아이입니다. 라인 진하게 빨간색으로 나옵니다. 파라오 잎장 가운데 보시면 힘줄이 튀어나오고요. 이렇게 뾰족뾰족한 잎장의 특징입니다. 화려하게 물드는 파라오입니다. 이 아이도 층수가 높습니다. 층수가 높고 사이즈 좋은 아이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로라클론입니다. 로라클론 A타입인데요. 이 아이가 사이즈는 제일 좋은데 올해 묵은둥이에요. 묵은둥이고 살짝 잎장 끝에 열화가 와 있습니다.
또 밑에 보시면 떡잎이 많아요. 묵은둥이라서 지금 흙에 영양분이 없나 봐요. 그래서 이렇게 열화가 왔습니다. 잎장 끝에 약간 노랗게 주황색으로 열화가 와 있는데요. 이 아이는 겨울 지나고 봄 되면은 이 열화 자국 모두 없어질 겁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홀리데이입니다. 홀리데이. 이 아이도 엄청 커지는 아이인데요. 지금 묵은둥이라서 잎장이 층수가 많죠. 이 아이도 굳어지면서 젤리가 되는 아이죠. 맑은 주황으로 물드는 홀리데이. 이 아이도 대품으로 키워놓으시면 멋집니다. 잎장 두껍고 통통하게 크는 품종인데 이 아이는 굳어서 굳어있는 상태라서 약간 층만 높아져 있고요. 색깔도 예쁘게 나와 있네요. 홀리데이입니다. 사이즈 좋습니다. 배 사이즈인데 납작하게 생겼습니다. 로라클론 같은 경우는 배보다 훨씬 더 큰 사이즈고요. 이 아이는 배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카오스입니다. 카오스. 자주색으로 크는 품종이고요. 잎장이 약간 길어지면서도 화려하게 크는 품종입니다. 이 아이도 사이즈 좋죠. 사이즈 좋습니다. 칠 층 이상 되는 층수를 갖고 있고요. 진한 자주색으로 물드는 품종입니다. 카오스입니다. 큰 사과 사이즈 될 것 같아요. 이 아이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아이가 비발디입니다. 비발디, 아까도 비발디가 있었죠. 저 끝에 있는 요 비발디는 철화입니다. 철화라고 적혀 있습니다. 철화를 원하시는 분들은 꼭 철화라고 적어주시면 되고요. 생화를 원하시는 분들은 비발디라고만 적어주시면 됩니다. 이 아이도 화려하게 물드는 멋진 품종이죠. 비발디까지. 이 아이도 지금 배 사이즈입니다. 라인 진하게 나오고 화려하게 물듭니다. 마지막 상품 비발디였습니다. 비발디까지 총 삼십여 종의 품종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삼십여 종 중에서 이십여 종 이상은 저희가 삼만 원 판매하는 아이들입니다. 그리고 그 외에 만 원에서 이만 원 사이의 아이들이 섞여 있습니다. 이 중에서 마음에 드시는 품종을 다섯 가지 이상만 골라주시면은 무조건 만 원 드립니다. 무조건 만 원짜리 이 탄이었고요. 크리스마스 특집이기도 합니다. 보시면은 앞쪽에는 좀 작고 명품인 아이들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뒤쪽에는 사이즈가 좋은 아이들이 섞여 있습니다. 천천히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품종 선택하셔서 저한테 문자로 주시면 됩니다. 총 삼십 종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아이들 모두 만 원씩 드립니다. 오늘은 크리스마스 이 탄이기도 하고 무조건 만 원 이 탄이기도 합니다. 이 아이들 삼십 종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마음껏 선택해 주시고 저한테 문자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쪼꼬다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